인도기다. 빰!
어찌 이런 일이.
욕 좀 해도 됩니까? 어떻게 이런 일이.
라스타칸!
라스타칸.
상대는 라스타칸!
라스타칸.
내가 바로 왕 라스타칸이다. 우리들 중 한 명은 곧 무릎을 꿇게 되겠군.
곧 무릎을 꿇게 돼. 왠지 상대방 멀록술사일 것 같다. 오늘 멀록술사 너무 자주 만나봐가지고. 제페터보다 하가사 변신이 낫지 않냐고. 이 덱은 후반 가는 덱이 아니기 때문에 하가사 가봤자 뭐 좋은 게 없습니다.
환영한다. 예를 갖추는 걸 망치지 마.
그냥 하가사는 광역기. 광역기 넣을 거면 차라리 범폭을 넣는 게 낫죠. 천둥왕 스킨 아직 안 샀습니다. 어그로네요, 그죠?
아, 그럴 순 없어.
전사한테는 약하겠네요. 뭐 그다지 약하지도 않죠. 필드를 꽉꽉 채우고 꽉꽉 채우고 꽉꽉 채우고 꽉꽉 채우고 꽉꽉 채워서 상대방이 출정의 길로 필드 정리하는 게 후달리면 피해 욕망이나 폭풍 인도기를 한 번쯤은 당하게 돼 있어. 생각보다 할만함. 어그로 덱 상대로는 그냥 서로 정리하는 싸움하면 제가 할만하죠. 100% 어그로고. 다음 턴에도 추로뽕이 3뎀이니까 그냥 천둥불꽃 안 낼 수 있으면 내지 맙시다. 무조건 내야 되네. 그럼 냅시다 그냥. 내야 되면 그냥 내. 어쩔 수 없지. 어차피 후반전 가면 내가 유리하니까. 그 스웩으로. 어그로 스랄 상대로는 발명가 한 다음에 나중에 두억시니 하는 것도 되게 고통스럽겠다 상대방. 번개화살. 상대 딜카드 많이 썼죠. 대지의 무기는 사실상 6뎀 카드라고 봐야 돼요. 지금 상대방은 저한테 9뎀 카드를 쓴 거예요. 그 말인즉슨 not bad다. 블러드 그냥 시원하게 써줍니다. 어차피 쓸 일 없으니까. 이 매치업에서 쓸 일 그냥 영원히 없다 생각해도 돼요. 슬슬 본체 치겠지. 인도기다. 빰. 와 씨발 실화냐?
어찌 이런 일이.
욕 좀 해도 됩니까? 어떻게 씨발 이런 일이. 와 씨발!
어찌 이런 일이.
아니 뭐 유튜브 각? 아니 지금 게임을 말아먹었는데 유튜브 각? 뭐?
악령이여, 내게 복종해. 이 저주받은 힘을 너에게 주노니.
얘가 살면 이게 좋은데 살 리가 없어. 트롤덴이요? 트롤덴 누가 신청 좀 해주세요. <laughs> 내가 하긴 귀찮고.
로아께서 내게 말씀하시는
와, 진짜 이것 때문에 역전되나? 이거 좀 많이 역겨운데 이것 때문에 역전되는 거. 진짜 너무 역겹다. 이것 때문에 역전되는 거. 이 정도로 트롤도 못 간다고요? 요즘에 시즌 말이라서 이 정도로 갈 수 있음. 요즘에 시즌 말이라 이 정도로 가지.
일이 두 배면 보수도 두 배지.
와, 설마 끝났어? 끝났나 본데? 끝났네.
일이 두 배면 보수도 두 배지.
레전드다.
정말 용용이. 난 여기까지인가.